네. 저희가 지금 고령자분들이 안전운전을 하실 수 있게 서비스를 기획하고 있는 건데요. 그러기 위해서 어르신분들의 의견을 조금 반영을 해서 어, 어떻게 더 개선을 할 수 있을지 하기 위해서 인터뷰를 하는 거고요. 어, 혹시 운전 경력은 얼마나 되셨나요?
<clears throat> 내가 칠십팔 년도 면허인데,
칠십팔 년도면
음, 그러면 사십 년 넘으신 거 아니에요?
오십 년 됐지 뭘.
에?
오십 년 됐지 뭘.
오십 년?
그
그치, 오십.
칠십팔 년도면 저희 엄마.
오십 년 됐다.
어,
오십 년 넘었지. 오십 년도 안 됐지.
우리 엄마 세 살 때.
어. 아, 진짜 오래되셨. 그러면 일주일에 어느 정도 운전을 하세요? 운전을.
지금은 뭐 이제 운전 그렇게 많이 안 하고 저기서 그냥 볼일 보러 무슨 뭐 어디 간다든지 가까운데 그냥 또 어디서 바람 쐬러 나가는 거 이제 이런 거.
음, 음, 원거리는 운전을 잘 안 하시고요.
왜 하긴 하지.
때에 따라서
근데 때에
음,
원거리도 가시.
따라서지 무슨 여행 갈 적에나 핵
음, 그러면 요즘에 최대로 멀리 나가신 거는 한 달 내로 최대 멀리 나가신 거리가 어느 정도 될까요?
여기서 포천 뭐 이런 데 십일 날도 강남 성모병원에도 갔다 오고.
음.
아, 그래도 꽤, 꽤 많이 하시네요, 운전을.
운전 그전에는 일 년이면은
베테랑.
만 오천 킬로. 지금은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또 그렇게 볼 일이 그렇게 없고 그냥 저 여행이나 다니고 또 무슨 볼일 가까운 데 가고 이제 그러느라고 들어서 지금은.
음, 네. 음.
그래서 보험회사에서도 지금 그 보험료도 조금 뛰니까 그냥 깎아주더라고. 요.
아, 그래요? 지금, 어, 지금 몇 군데 지역에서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들이 운전면허를 반납을 하면은 교통카드에 십만 원을 채워주는 제도가 있거든요. 혹시 이런 거 알고 계셨나요?
그 알고 있지. 근데 그 무슨 뭐 안양시에도 시에서
음. 네,
쓰는 뭐 저기 상품권, 안양시면 안양시 상품권 그거 주고 반납하는 사람한테는 한다는데, 그게 나 입장으로다 보면은 올 십이월 달이 십이월 달이 면허 이제 갱신할 달이야.
네. 음, 아, 아, 네. 아, 그러세요?
그래서 지금 내가 생각해도 뭐 커다랗게 사고 난 적도 여지껏 없고 뭐 무사고다시피 이렇게 그런데 그래도 더 가지고 있으면 좋은데 노령 운전자들 뭐 저기 이제 면허 반납시키고 뭐고 이런 지던데 지금 하는 것도 좀 쑥스럽고 안 하자니 아쉽고 이걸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.
음, 아, 정말요? 음, 네. <laughs> 음, 그쵸.
십이월 달이면 이제 한데 지금 허, 할까 말까 지금 이럴 처지야.
<laughs> 아,
에? 운전에 거기에 대해서는 실력이 뭐 어렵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아니고 자신은 있는데 주위에서 다른 사람들이 다 이제 온 사람들도 이제 반납들을 하고 이런 그러는데 또 나도 이걸 할까 말까 지금 그냥 망설이고 있는 중이야.
네. 아, 음, 고민 중이신 거죠?
어.
음, 그러면은 앞으로 계속 운전을 하실 의향이 있기는 하신 거네요?
그렇지.
어,
있긴 있는데 자꾸 매스컴에 타든지 옆에서 이제 이런 또 노령운전자, 노령운전자 자꾸 이러니까 그 기분이 그런 소리 들을 적마다 안 좋아.
음, 음, 음. 네. 음,
애들을 뭐 주변에도 장롱 면허가 많아.
네.
그런 사람들은 괜찮지.
음,
근데 우리네 같은 사람은 실질적으로 하나 그 자동차 등록증을 아주 가지고 그거 있으니까 자기 차 자기가 있으니까 그게 다 근거가 있잖아, 자동차 저거에.
실질적으로 하셨었으니까. 네. 음, 음. 네.
그렇게 쭉 내 명의로 다 차를 지금도 가지고 있는데 그런 소리 들을 땐 기분이 아주 좋았을
음, 아쉽고 그러시죠. 그러면 예전에 비해서 조금 운전하기 힘들어진 점은 없으세요? 뭐 법이 바뀌어서라든지.
이게 <clears throat> 지금 이거 노령 운전자, 노령 운전자, 운전자, 노령 운전자들을 저기 저 자꾸 이런 얘기가 나오고 그러는데 지금 내가 봤을 땐 그거 자꾸 저거는 지금 육십오 세번은 택시들 끄는 사람들도 많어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생업으로도 하고 그런 사람도 많아.
네,
그럼 그런 사람들은 뭘 해보자. 우리가 그전에도 이렇게 보면 우리가 이제 주위에서 이렇게 보면 칠십 대 된 사람들도 먹고 살자고 택시 영업을 하고 그러는 걸 보거든.
네, 네.
그럼 그런 사람들 뭐 해 먹고 살려는 거야. 그래서 <laughs> 에, 그래서 시, 뭐 시험을 뭐 좀 어렵게 그 전부터 더 강화해 가지고 실습을 더 저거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걸 사고를 안 나게끔 해야지.
음, 이게 이제 안 되면, 네. 음, 더 많이 해서.
덮어놓고 나이 먹었다고
음,
고령운전자니 노령운전자니 이러니까는 나, 내가 생각할 때는 안 맞는 걸로 보고.
음, 네. 아직도 계속 운전을 하실 수 있는 상태인 거죠?
근데 노령 운전자 뭐 이렇게 말하는 건 싫고
아이고 저 달라요. 왜 나한테
음,
자기가 자신 없으면은 허래도 안 해.
게요. 오점.
맞아요.
허래도 안 해.
난 이거 두 개다가
아니 죽을라 그러다 다리라도 다 뭐 사고 나가지고 다리라도 자기가 죽을라고 하겠어?
이거 내가 하나 들었는데.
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? 자신 없으면 안 하지. 나서부터도 안 해. 그, 근데 이제 그런 소리가 그러니까 듣기가 싫어서 이걸 어떡하나.
이다.
자, 운전엔 그렇게 자신은 지금도 자신은 충분히 있는데
음, 그쵸.
그런 저거 들리니까 좀 마음이 안 좋긴 안 좋아.
음, 그러시.
하나
일단 저희가 준비한 인터뷰 질문은 어, 이제 다 했는데 혹시 더 뭔가 의견 같은 거 있으신가요?
이게 퍽이 들어가지고
그래서 조금 바란다면은
나도 먹어봐 그러면.
어, 교육을 런지 교통법규 좀 단속을 좀 저거 해가지고 더 저기 저 철저하게 할 이런 생각을 해, 해야지 덮어놓고 다 밀어서 노령운전자다 뭐 한다 그러.
음, 음,
그럼 육십오 세 노령운전자라면 육십오 세에서 돈 지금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도 많잖아.
그쵸.
그런 사람들은 어떻게? 그건 그냥 백 살이 됐든 팔십 살이 됐든 육십 살이 육십오 세가 됐든 똑같이 취급을 하면
음, 그쵸.
내가 택시업을 할 적에도 칠십 대 그래서 수원선 우리가 내가 했는데 수원서 칠십 대 운전수가 운전을 했어.
매주줘야지, 그럼 안 돼. 낫네. 아, 다
그래서 그때 최고
아,
깎아놓은 거
고령자
그때
모르잖아요.
수원
최고령.
다 몰라요.
그때 나이에 칠십에 운전하면 최고 고령자야 진짜.
비줄 줄 알고.
그런데 지금 육십오 세에 된 사람들을 가지고 그렇게 가지고 한다면 이건 말이 안 된다 이거지.
주라 할 때는 안 저거 안 주는 걸 줘야지. 사전 저게 밥이라는데. 줬잖아요. 아.
말씀해주신 점 저희가 잘 참고해서 과제 열심히 해볼게요.
그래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